네, 완충시스템 2부 산염기평형 2탄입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가 그 대사활성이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대사활성. 네. 그러니까 대사가 증가한 걸 대사가 활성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대사가 활성된 다음에는 결과가 있을 텐데, 대사가 활성되기 전보다 대사가 활성된 결과는 좀 다를 거고, 그 결과, 다른 결과 중에 하나가 체액 내에 수소 이온의 증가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소 이온이 증가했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무언가 증가했네. 이거는 우리가 이전에 공부한 거 한번 복습 겸, 우리가 양적 균형, 그 다음에 부적 균형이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이거 기억나세요? 그래갖고 유입량이 배출량보다 증가했다. 네, 그러니까 들어온 게 더 많다. 이거를 양적 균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유입량보다 배출량이 증가했다라는 걸 부적 균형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균형이라는 건 뭐냐? 이게 같을 때, 그러니까 유입량과 배출량이 같을 때는 균형이고, 유입량이 더 많으면 양적, 배출량이 더 많으면 부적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수소이온이 증가했잖아요. 그러니까 수소이온의 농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대사활성 결과 체액 내 수소이온이 증가했으니까 유입량이 증가한 거죠. 사실 밖에서 증가한 건 아니지. 그러니까 외인성은 아니지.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대사활성으로 인해서 수소이온이 증가했으니까 그건 내인성이죠. 만약 내가 무언가를 먹었어요. 예를 들면 뭐 우리가 그런 거 있죠. 오렌지 주스, 예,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블랙커피도 그래요. 블랙커피도 약간 산성이에요. 그 다음에 뭐 콜라, 식초, 예, 그 다음 뭐 요런 거. 맥주도 사실은 약간 산성이에요. 이런 거는 유입량이죠. 밖에서 유입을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제 외인성이고 그로 인해서 수소 이온이 좀 증가하는 거고, 대사가 활성됐다라는 거는 내인성이잖아요. 어쨌든 그걸 제가 유입량이라고 표현할게요. 내 몸에서 생긴 걸. 이 유입량과 배출량이 같아지면 균형이니까 체액 내 수소가 증가했다 그러면 동일량을 배출해야죠. 그래야지 균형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옛날에 이런 CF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난다. 여러분, 여러분 부자 되세요 라는 선전이 있었어요. 예. 여러분도 수입량을 지출량보다 더 많이 만드셔서 부자 되세요. 예. 그래서 뭘 해야 돼요? 예. 이 책 한 10권씩 사갖고 주변 사람들한테 막 나눠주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정말 속 보인다, 그죠? 잘 나가다가. 예.
어쨌든 요게 대사활성 과정에서 이제 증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사활성 과정에서 증가한다? 아니면 뭐 유입량으로 들어와서 뭐 한다. 사실 유입량으로 들어오는 건 많지 않아요. 사실은 대사활성의 결과 수소이온이 증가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 경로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얘기했던 거, 요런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산화탄소가 생긴단 말이에요. 물 이산화탄소가 생기죠. 우리 체내에서는. 그쵸? 대사활성의 결과 에너지를 만들고 물과 이산화탄소가 생기잖아요. 그쵸? 이 이산화탄소가 체액에 물이랑 결합을 해요. 그러면 뭘 형성하냐면 탄산을 형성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이 탄산이 해리되는 과정, 그러니까 분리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분리되는 과정에서 수소와 중탄산으로 유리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수소가 생기는 거죠. 요거 도와주는 효소가 있어요. 요 효소를 탄산탈수소 효소라고 합니다. 탄산탈수소 효소라고 해요. Carbonic anhydrase, 이렇게 카본 써볼까요? 이거? Carbonic anhydrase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네. 요게 요 반응을 도와줘요. 요게 요 반응을 촉매하는 효소예요. 여기는 좀 빠르게 느리게 일어나고 여긴 좀 빠르게 일어난다 라는 얘기가 있고, 그러면 이게 왜 이런 방향으로 진행하느냐? 간단해요. 간단해요. 뭐냐면 얘가 증가했기 때문에 그래요. 증가했기 때문에. 이게 무슨 법칙이냐면 질량 작용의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작용의 법칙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갖고 얘가 증가하니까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방향으로 반응이 진행하는 거예요. 얘를 낮추기 위해서 이 방향으로 진행한단 말이에요. 이 방향으로 진행하고 이 반응은 가역적이다 라고 얘기해요. 가역적이라는 건 뭐냐면 반대 방향으로도 간다라는 얘기예요. 반대 방향으로 가다가 이렇게 되었다가 얘를 헤모글로빈이 이렇게 결합해서 가잖아요. 가다가 쭉 가다가 폐까지 가게 되면 혈액에 녹아있는 이산화탄소도 일부 있겠지. 그게 폐로 가겠죠. 폐로. 그쵸? 폐로 가서 나가겠죠. 그러면 이 양이 줄어들겠죠. 이 양이 줄어들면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가야 되니까 오히려 방향이 반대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또 되고 또 바깥으로 나가겠죠. 그쵸? 요 탄산탈수소 효소는 뭐 적혈구, 위, 그 다음에 이자, 뭐 신장 이런 쪽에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호흡에 의해서 가능한 거죠. 이 수소이온이 지금 배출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산화탄소가 돼서 배출되는 거죠. 왜냐하면 얘가 이산화탄소로부터 만들어졌고 얘를 제거하기 위해서 다시 이산화탄소 쪽으로 반응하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네. 결국엔 무지하게 중요한 얘기니까 뚜껑 떨어지네요. 예. 자, 보세요.
대사활성의 결과 얘가 증가했잖아요. 얘가, 그쵸? 그러면 얘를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호흡을 증가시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호흡계와 그 다음에 대사활성이 같아졌다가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입량과 배출량 이 균형이 깨진 게 아니라 호흡계와 대사활성이 같아졌다? 그러니까 호흡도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지. 얘를 제거하기 위해서 호흡이 빨라져야 이산화탄소 제거할 거고, 얘 농도가 낮아지니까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럼 수소도 감소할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대사활성이 증가한 결과 얘가 증가하지만 호흡이 증가하면 결국엔 이산화탄소가 돼서 나가는 거니까 호흡계와 대사활성의 균형이 맞다. 이거 수소 이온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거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다라는 거죠. 자, 산염기평형 2탄이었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